20대 청년들이 지하철 선로에 떨어진 80대 할아버지를 구조해 화제입니다. 생생한 현장 화면을 전해드립니다. 메르스 공포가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막연한 두려움보다는 차분한 대비가 필요해지고 있습니다. 전문가와 함께 대처 방안 알아봅니다. U대회 기간 동안 광주를 환하게 밝힐 성화가 국립공원 무등산에서 채화됐습니다. 광주에 이어 전남에도 창조경제혁신센터가 오늘 여수에 문을 열었는데 전담 기업은 GS그룹이 맡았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첫 소식으로 용감한 청년들을 소개합니다.
지하철 선로에 떨어진 80대 할아버지를 위험을 무릅쓰고 구한 20대 청년들입니다. 이계상 기자가 소개합니다.
광주 지하철 선로 아래로 80대 노인이 갑자기 떨어졌습니다. 비상 상황이 발생하자 공익근무 요원이 뛰어들어 조치를 취해보지만 재빨리 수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열차가 들어올지 모르는 다급한 상황에서 20대 청년 한 명이 뛰어들었고 건너편 플랫폼에서도 한 명이 주저없이 몸을 던져 할아버지를 들어올립니다.
근데 옆에서 시민 한 분이 뛰어내리셨어요, 먼저. 그 다음에 제가 바로 뛰어내리고 뒤에서 또 한 분 뛰어내렸었어요.
85살 이모 할아버지가 선로로 추락한 시각은 낮 1시 반쯤. 10분 간격으로 열차가 운행되는 위기의 순간에 청년들이 할아버지의 생명을 구한 겁니다. 이름조차도 밝히지 않고 자리를 떠난 청년들의 선행은 SNS를 통해서 빠르게 퍼졌습니다.
그냥 아무 생각은 안 들었는데 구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은 한 것 같아요.
위기에 빠진 이웃을 도우려는 청년들의 용기가 각박한 세상을 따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계상입니다.
메르스 공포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상황이 위중해 보입니다만 막연한 두려움보다는 차분한 대비가 필요해 보입니다. 스튜디오에 광주시 박향 복지건강국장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다행히 광주에는 메르스 환자는 없죠?
네, 어제 그제까지 3명 의심 환자 있었는데요.
네.
한 명이 또 카타르 경유한 그 젊은 여성 환자분, 의심 환자분이 계셔서 검사를 해봤지만 다행히 음성으로 나왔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의심 환자는 4명, 모두 다 음성 그런 거군요.
4명이 되겠습니다. 네네.
네, 다행인데 그래도 사망자가 나오고 3차 감염이 확인되면서 시민들 사이에서는 불안감이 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국장님은 의사이시기도 한데 메르스의 위험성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예. 많은 언론에서도 보도됐지만 메르스는 지난번 우리가 겪었던 사스의 사촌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네.
잠복기는 최소 이틀에서 최장 2주 정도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또 감염 경로나 이런 거는 이제 중동에서 낙타를 통해서 오는 거니까요. 근데 지금 상황까지는 최초 우리나라에서 발생한 환자의 접촉자 이외에 새롭게 발생한 환자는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중앙정부에서도 이제 주의 단계 유지하고 있고요.
네.
저희 광주시에서도 거기 수준에 맞춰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혹시라도 메르스 의심 증상이 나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감시체계나 진료체계는 잘 갖춰져 있는지 이것도 궁금하고요.
예, 저희 광주시는 지금 방역 24시간 방역 비상대책 시스템으로 도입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혹시 지금 이 시기에 거기 중동을 최근에 뭐 2주 이내에 방문을 했다거나 거기를 다녀왔는데 증상이 좀 있다거나 하는 경우에는 제일 먼저는 보건소에 가셔서 먼저 신고를 해주시면 제일 좋겠고요. 그다음 보건소를 들리지 않고 외래 진료나 다른 병원을 방문하셨을 때에는 진료를 하셨던 의사 선생님께서 그런 의심이 된다 이런 경우에 반드시 보건당국에 신고를 해주시면 저희가 방역 시스템 하에서 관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서는 보건당국도 잘해야겠습니다만 시민들의 대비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예. 뭐 바이러스 질환 대부분 그렇겠지만 이 메르스 역시 손 씻기라든가 또 본인이 감기, 기침 이런 증상이 있었을 때 그런 기침 예절을 좀 지켜준다거나 뭐 또 많은 사람이 갈 때 마스크를 좀 착용하고 간다거나 이런 주의사항만, 간단한 주의사항만 지켜주셔도 감염 확산을 막는 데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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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 손 씻기 얘기하는데 손 씻기가 왜 이렇게 중요합니까?
예, 우리 모든 그 기침을 하거나 아니면 얘기를 하거나 이런 게 지금 메르스도 비말로 전염이 되는 거기 때문에 기침하거나 했었을 때 제일 가까이 먼저 닿을 수 있는 곳이 손이고요.
네.
또 우리 손은 어디든지 다 만지기 때문에 이 손을 깨끗하게 해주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감염을 확산하는 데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유대회 기간 동안 광주를 환하게 밝힐 성화가 국립공원 무등산에서 채화됐습니다. 성화는 전국을 돌며 유대회를 알리는 이른바 빛의 여정을 시작합니다. 송정근 기자입니다.
새하얀 옷을 입은 칠선녀가 제단에 올라 성스러운 춤을 춥니다. 칠선녀들은 태양빛을 모아 불을 밝힌 성화봉을 초헌관에게 전달합니다. 유대회 조직위원장인 윤장현 광주시장 등은 유대회 참가자들의 안전과 대회 성공을 기원하는 천제봉행과 강신례 등 9가지 제례의식을 거행했습니다.
광주를 지켜주셨던 무등산께 우리의 하계 유니버시티 대회가 안전하고 성공적으로 치러질 수 있도록 온 시민의 마음을 모아서.
무등산에서 채화된 성화는 프랑스 소르본 대학에서 채화된 성화와 합쳐진 뒤 오는 4일부터 제주도를 시작으로 21박 22일 동안 전국 17개 시도 60여 곳을 빛광자 모양으로 봉송됩니다. 성화봉송 행렬에는 소녀시대 등 인기 걸그룹과 함께 대학생 등 3,150여 명이 참여할 예정입니다.
전국을 돈 성화는 개회식이 열리는 다음 달 3일 유니버시아드 주경기장에 도착해 성화대에 최종 점화됩니다.
전체적으로 문화가 있는 테마가 있는 봉송이 시작될 것입니다. 우리 전체 국민들께서 열화와 같은 성원을 보내주시면은 저희 유니버시아드 대회가 성공적으로.
조직위는 국내 성화봉송 기간에 북한과의 판문점 성화봉송 계획이 극적으로 성사될 경우 일정을 일부 조정해 남북 화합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유대회 성화 무등산 채화와 함께 지구촌 대학생 축제인 유대회가 본격적인 서막을 열고 있습니다. MBC 뉴스 송정근입니다.
전남 창조경제혁신센터가 여수에 문을 열었습니다. GS그룹이 참여한 혁신센터는 앞으로 지역경제 활성화의 허브 역할을 맡게 됩니다. 김종태 기자입니다.
대기업과의 연계로 중소기업을 밀착 지원하기 위해 시도별로 설립되고 있는 창조경제혁신센터. 전라남도가 혁신센터를 이끌 전담 대기업으로 GS그룹을 선정하고 혁신센터 건립에 나선 지 7개월 만에 문을 열었습니다. 전국 17개 시도 가운데 12번째입니다. 개소식에 참여한 박근혜 대통령은 혁신센터를 통해 전남 지역을 농수산 청년 벤처산업의 요람으로 육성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아름다운 문화유산이 어우러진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친환경 웰빙 지역입니다. 전남 혁신센터는 환경 친화적인 바이오화학 산업 생태계 조성을 지원할 것입니다.
전남혁신센터가 들어선 곳은 여수시 덕충동 GS칼텍스 밸류센터. 기존 GS칼텍스의 최첨단 업무시설을 활용하고 입주기업의 생산 제품은 GS그룹의 글로벌 유통 네트워크를 통해 판매됩니다. 전남혁신센터는 센터 출범과 함께 1,390억 원의 펀드를 조성할 예정입니다. 조성된 예산은 첨단 융복합 농수축산업과 관련된 20여 개 중소기업 지원과 창업에 쓰여지게 됩니다. 또한 여수의 화학산업 인프라를 기반으로 석유화학 산업을 대체할 바이오 화학산업 육성에도 적극 나설 계획입니다.
20개, 30개 정도 벤처기업을 입주를 시켜서 숙소와 사무실은 24시간 오픈이 되며 저희들이 센터에서는 정부에 관계되어 있는 모든 기관을 총 이렇게 연결해서 그분들의 애로점까지 다 해결해 드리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현 박근혜 정부의 경제 모토로 지역 특화 산업을 육성시키기 위해 들어선 전남 창조경제혁신센터. 앞으로 중소기업의 창업과 성장을 이끄는 구심체로 전남의 새로운 활로를 모색할지 지역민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종태입니다.
광주와 전남발전연구원이 통합돼 오는 9월에 광주전남연구원으로 새롭게 출범합니다. 광주시와 전라남도에 따르면 오는 5일 각각의 발전연구원이 임시이사회를 열어 재단법인 해산을 의결한 뒤 통합 준비 절차를 거쳐 오는 9월에 빛가람 혁신도시의 통합연구원을 개원할 계획입니다. 시도 연구원 통합은 민선 6기 시도의 상생과제 중 첫 결실입니다.
게릴라 가드닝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총 대신 식물을 들고 도심을 깨끗하게 갖고 가는 운동을 말하는데요. 번잡한 도심 한복판에서 이 게릴라 가드닝이 펼쳐져 시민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조현성 기자입니다.
칙칙한 회색빛 도로 위에 푸른 잔디가 깔리고 이내 형형색색의 꽃과 아기자기한 소품들의 조합이 색다른 풍경을 선사합니다. 순식간에 생겨난 예쁜 한뼘 정원. 또 다른 한쪽에선 정성스레 흙과 씨앗을 버무립니다. 시민들에게 나눠줄 이른바 씨앗 폭탄입니다. 헌 신발과 대나무, 캠핑용 의자까지 정원을 꾸밀 수 있는 소재는 무궁무진합니다.
집에서 이제 모으신 이제 재활용품을 가지고 이제 여기 다육식물을 이제 정원을 만들어 봤어요. 이제 수직 정원이죠.
정원사 양성교육을 받고 있는 시민 20여 명이 마련한 일종의 정원 꾸미기 퍼포먼스. 시민들에게 난데없이 이색 볼거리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넓은 의미의 게릴라 가드닝입니다.
도심에서는 보기 어렵죠. 더구나 충청도 한복판에서 이런 거 보기는 어렵지.
지치고 힘든 일상, 그래도 씩씩하게 함께 꽃을 피우자며 꽃씨를 나눠주고
마당에다 뿌리시든가 화분에 뿌리셔요. 예쁜 꽃이 20종류의 꽃들이 들어있어요.
동요를 모티브 삼아 만든 손바닥 정원과 봉숭아 물들이기를 통해 옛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동안 시민들의 얼굴에선 절로 웃음꽃이 피어납니다.
이거 우리 집에다 갖다 옮겨놓고 싶고 이거 어디서 배워서 하는 거 아닌가 그 생각했는데 이렇게 메모도 쓰고 이거 주니까 정말 좋네요.
가꾸고 돌보는 그런 행위이기 때문에 아주 본능적인 행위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런 것들을 새삼스럽게 다시 한번 느껴본다고 그럴까요? 그런 게 이제 어떻게 보면 정원 문화의 확산이 아니라 정원 문화를 다시 되찾는.
10여 년 전 게릴라 가드닝을 처음 시작한 영국의 시민운동가는 이 전투를 지지하는 사람이 생기는 것이 곧 우리의 승리다라고 말했습니다. MBC 뉴스 조윤성입니다.
중증 장애인들이 고용지원 제도 개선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광주 지역 장애인단체는 오늘 광주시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중증 장애인 인턴제를 도입하라고 광주시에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장애인기금 1,400억 원을 금융기관에 예치해놓고도 지난해와 올해 장애인 고용증진 예산은 18억 원이 줄었다며 고용노동부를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2015 광주 유니버시아드 대회 선수촌장에 임덕호 전 한양대 총장이 위촉됐습니다. 임 선수촌장은 선수촌을 대표하게 되며 대내외 업무와 공식 행사를 총괄하고 대회 기간에는 대표단장 회의를 주재합니다. 광주 유니버시아드 선수촌은 개막 일주일 전인 이번 달 26일부터 폐막 이후인 다음 달 17일까지 모두 22개 동 2,445세대가 운영됩니다.
한국 로타리 총재단이 네팔 지진 성금을 전달했습니다. 김광태 총재 등 전국 18개 지구 로터리 총재단은 오늘 광주 MBC를 방문해 지진 참사로 신음하고 있는 네팔인들을 위해 써달라며 6만 3천여 명의 회원들이 모금한 성금 6,955만 4,700원을 전달했습니다. 전라남도가 지난해 4월 촬영한 항공 영상을 공간정보 시스템을 통해 이달 중순부터 일반인과 공무원이 개방합니다.